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아, 그래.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은 아침 6시고요. 네, 오늘은 8시에 있는 저희 대학교 QT를 참석해 보려 합니다. 많이 피곤하지만 오늘도 준비를 마치고 떠나보겠습니다. 네, 안녕.
이번 역은 QT역입니다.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들어갑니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
지금 몇 시야? 8시 반? 와, 진짜 너무 늦었다. 저 팀플 가야 되는데. 저 지금 팀플에 지금 1시간이나 늦었거든요? 저기 이제 팀플 분들 계시는데 제가 얼른 들어가 보겠습니다. 늦잠을 자가지고 많이 늦었죠? 제가 뭐 하면 될까요, 이제?
늦게 오셔서 자료조사는 이미 다 끝났고요. 그냥 발표 준비나 좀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지금은 시험 공부하러 도서관에 왔는데요. 네, 지금 시간은 4시 반이고 이제 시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현아, 너 공부하냐?
뭐야, 경일아.
응.
나 지금 공부하고 있어.
나랑 같이 하자.
그래?
지현아, 근데 오늘 월요일마다 있는 모임 있지 않아?
아, 그렇긴 한데.
아, 시험 기간이어서 안 가는구나?
그렇지? 그치?
어? 그래.
그래서 앞으로는 늦지 않고 큐티도 열심히 참여하고 성실한 대학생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교재보단 제 공부를 우선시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앞으로는 공부, 학업보단 내 신앙 그리고 교제를 우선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대학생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 화이팅!